네, 홍두깨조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발표를 맡은 김지연입니다. 마이크 끼고 다시 해도 되나요?
네, 다시 하셔도 돼요.
네, 다시 시작할게요.
네. 네, 시작하시면 돼요. 네.
네, 안녕하세요. 홍두깨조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발표를 맡은 김지연입니다. 네, 저희 팀의 프로젝트는 맞, 맞춤 자전거 코스 추천 웹사이트 오늘의 라이딩입니다. 박수! <laughs> 어, 목차로는 먼저 저희 홍두깨 팀의 팀원 소개랑 담당 업무에 대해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저희 기획 의도를 말씀드리면서 어, 기존 서비스들의 문제점과 그리고 저희 프로젝트의 차별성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개발 환경 설명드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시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홍두깨 팀의 팀원들을 소개합니다. 회원가입 로그인 마이페이지에 김길모 씨, 김미진 씨가 수고해주셨고요. 그리고 공지사항과 header footer를 저 김지연이 했고, 번개 게시판에 성유진 씨, 메인 페이지 라이딩 코스, 메이킹 코스, 관리자 페이지에 송시욱 씨, 그리고 후기 게시판과 공용 디비에 정재호 씨가 수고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밑에 사항들은 저희가 공동으로 진행을 했고요. 어, 그리고 저희 기획 의도에 대해 말씀을 드리면 <laughs> 어, 혹시 취미로 라이딩 하시는 분 계신가요? 어, 몇, 네, 계시긴 계신데 몇 분 안 계시네요. 그러면 혹시 음, 라이딩이 취미까지는 아닌데 날이 좋거나 그럴 때 가끔 나가서 뭐 친구들이랑 혹은 연인이랑 이렇게 자전거를 타곤 하시는 분들은 계신가요? <laughs> 아, 되게 많네요. 네. <laughs> 저 같은 경우에도 라이딩이 취미까지는 아닌데 어, 날이 좋을 때는 가끔 나가서 뭐 자전거 타고 돌아다니는 걸 되게 좋아하는 편이에요. 어, 그러다 보니까 좀 익숙하, 익숙해지다 보니까 가끔 드는 생각이 좀 멀리 나가볼까? 아니면 죄송한데 그 숨이 네.
어, 아니 그냥 그렇게 하면.
좀 더 멀리 나가볼까? 아니면 어, 좀 더 새로운 곳에 가서 타, 자전거를 타볼까? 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그런 생각이 들 때마다 고민이 되는 게 어디로 가지? 라는 생각이 제일 먼저 들었고요. 그리고 나서 좀 지역을 고민에 고민의 끝에 이제 좀 정하고 나면 그래도 알아봐야 될 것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뭐 예를 들면 이왕 멀리까지 나가는 거 풍경 사진이나 인증샷 같은 걸 찍어서 올릴 수 있는 view가 중요하기도 하고, 그리고 어, 막상 가서 달렸는데 막 오르막길이 너무 많다거나 아니면은 뭐 자전거가 달리기 불편한 도로로 간다거나 그런 것도 좀 고민이 되고, 그리고 출발지랑 목적지를 어느쯤으로 선택을 해야 되는지 제가 모르는 지역에 가는 거니까 그것도 좀 고민이 되고, 그리고 자전거를 너무 열심히 타고 나면 좀 힘이 들어서 그때 가서는 제가 올 돌아올 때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 어, 그 근처 대중교통 위치를 파악도 해야 되고, 그리고 너무 열심히 타다 보면 배가 많이 고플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 근처 맛집도 알아봐야 되고, 그러니까 자전거 한번 타러 나가는데 너무 알아봐야 될 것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인터넷에다가 검색을 해봤습니다. 자전거 추천 코스, 뭐, 아, 자전거 코스 추천, 뭐 이렇게 검색을 해보면 나오는 사이트에 들어가 보면, 어, 여기 사이트에 나와 있는 코스들이 대부분이 국토 종주 코스 혹은 장거리 코스, 그리고 딱 정해진 거, 딱 그것밖에 없고 심지어 개수도 몇 개 안 나와 있어요. 거기다가 이제 코스 소개 글을 클릭해보면 너무 텍스트 위주로 돼 있다 보니까 장문의 글이 나와요. 그리고 사진은 되게 조그맣게 나와 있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어? 여기가 자전거 코스를 추천한 곳이 맞나? 내가 필요한 게 이런 게 아닌데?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그래서 어, 여기 글은 좀 도움이 안 되니까 여기 이용하시는 분들한테 좀 괜찮은 코스를 추천받고자 싶어서 뭐 게시판 같은 데 들어가 보면 또 그건 운영이 제대로 안 돼 있어요. 죄다 무슨 국토종주 인증샷 같은 것밖에 안 나와 있고, 그래가지고 아, 여기선 도움이 안 된다 싶어서 나오고 앱을 켰습니다. 근데 앱도 마찬가지예요. 오픈라이더라는 앱을 들어가 보면 자전거에 필요한 정보는 잔뜩 넣어놨는데 정작 이용자들에게 필요한 정보는 뭐 대중교통이라던가 아니면 맛집이라던가 이런 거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런 정보를 찾아보려면 다 일일이 찾아봐야 되는 상황이었고요. 그래서 저희가 분석한 기존 서비스들의 문제점은 첫 번째로는 코스의 다양성이 부족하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커뮤니티 게시판이 미흡하다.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떨어지는 가독성. 코스를 추천하는데 뭔가 제가 알고 싶은 것들보다는, 아니, 그러니까 알고 싶은 것들이 보-, 너무 길, 글로만 돼 있다 보니까 별로 이렇게 가고 싶다는 생각이 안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지금 기존에 있는 이런 것들보다는 조금 더 나은 사용자 맞춤 추천 코스 웹사이트를 만들어 보자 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오늘의 라이딩은요. 어, 원하는 코스, 난이도, 그리고 혹은 거리 이런 거를 선택을 하면 현재 위치나 원, 어, 선택한 위치에 맞춰서 그 선택하신 사항에 가장 유사한 결과를 검색, 어, 결과로 나타나고 저희가 추천해드리고요. 그리고 코스상, 아, 코스에 있는 그 지도상에 공공대여소, 아, 공공자전거 대여소랑 가까운 편의시설들이 나타나고요. 그래서 저희가 사용자 맞춤형 코스를 추천한다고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저희가 운영자가 제공하는 코스 외에 자, 이제 이용자들이 자기가 이제 추천하고 싶은 코스를 나만의 코스로 만들어서 공유할 수도 있고요. 네, 그리고, 어, 사용자들의 의사소통이 원활하게끔 그 사용자 커뮤니티로, 어, 번개 라이딩이 가능할 수 있도록 사용자들을 모집할 수 있는 그런 게시판이랑, 그다음에 자유롭게 코스에 대한 글을 남길 수 있도록 후기 게시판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게시, 그 개발 환경에 말씀, 개발 환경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서버로는 오라클이랑 Tomcat, 에스큐엘 Developer를 사용했고요. 툴이랑 사용 언어는 Java, Spring, MyBatis, 에이잭스, 그다음에 에이치티엠엘, 에스씨에스에스, 자바스크립트, jQuery를 사용했고요. 협업 도구로는 GitHub를 사용했습니다. 어, 이제 제일 중요한 시연을 볼 건데요. <laughs> 다들 라이딩하러 가실 준비 되셨나요? 네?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저희 프로, 그 피피티 보고 계시면 요거 저희 로고 클릭하면 바로 홈페이지로 갈 수 있거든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저는 김지연이었습니다.
아, 네, 오늘의 라이딩 시연을 맡은 송시욱입니다. 저희 오늘의 라이딩 메인 페이지예요. 여러분 달릴 준비 됐죠?
네, <laughs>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처음에 화면을 보면은 여기 세 개의 어, 버튼은 저희 오늘의 라이딩에서 가장 중요한 버튼입니다. 그래서 바로 클릭할 수 있게 조금 강조를 해놨고, 그다음 밑에 중간에 보면은 저희가 코스별로 각각 태그를 품고 있어요. 여기 보면은 뭐 힐링, 데이트, 연인. 그래서 이거를 매달마다 관리자들이 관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관리자들이 선택한 단어들로 매달마다 추천을 해서 나타나는 코스고, 밑에 보면은 저희 오늘의 라이딩을 백 퍼센트 즐길 수 있는 간단한 설명도 되어 있습니다. 그다음 밑에는 저희 코스가 또 풍경을 품고 있어요. 산, 강, 바다, 명소 이렇게 네 가지 중에 한 가지 이상을 품고 있는데, 어, 이제 그것들을 랜덤해서 추천을 해주는 겁니다. 그다음 밑에 보시면은 자전거 지도예요. 저희는 이제 다른 홈페이지들 같은 경우는 드롭다운으로 해서 이제 지도를 나-, 아, 코스들을 나타내는 경우가 많은데, 조금 시각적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지도로 한눈에 볼 수 있게 해놨습니다. 여기서도 마커들이 색깔이 달라요. 그건 아까 이제 풍경을 품고 있다고 했는데, 어, 이제 뭐 강, 산, 명소, 바다 이렇게 나눠서 표시가 바로 됩니다. 그래서 이제 태그 코스 검색을 먼저 보겠습니다. 어, 태그 코스는 이제 저희 맞춤 코스 검색과 태그 검색이 있는데, 맞춤 코스 검색은 좀 더 사용자가 정확하게 원할 때 사용을 하는 거고, 태그 검색은 빠르게 간단하게 그냥 검색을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뭐 데이트 한번 검색을 해보면 네, 이렇게 바로 검색이 나타나고, 또 여러 개를 검색하고 싶으면은 먼저 컴마로 나눠서 여러 개까지 검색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맞춤 코스 검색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춤 코스 검색은 만약에 사용자가 어, 맨 처음에 들어왔을 때 geolocation이 사용 가능하면 바로 현위치가 표시가 됩니다. 지금 저기 비트캠프 표시가 되고 있고, 어, 여기 방법은 이제 원하는 위치를 사용자가 클릭을 합니다. 클릭을 하면 이제 출발점이 선택이 되고, 네, 여기 출발점에서 밑에 보면은, 어, 이제 거리, 소요시간, 풍경을 원하는 조건대로 선택을 합니다. 네, 풍경은 뭐 한 가지 이상 다 선택해도 되고, 아니면 뭐 하나만 선택해도 됩니다. 검색 방식은 저희가 이 조건에만 부합하는 대로 나오지 않고, 뭐 넷플릭스 같이 근사값들도 후순위로 다 나오게끔 설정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먼저 맨 위에 지도를 보면 지도에서도 한눈에 볼 수가 있고, 자세하게 보려면 아까 아래 목록에서도 볼 수가 있어요. 여기 숫자 일, 이, 삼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 거는, 어, 정확도 순입니다. 가장 첫 번째 정확한 거, 그다음 두 번째, 세 번째, 그다음 나머지 마커들이 있고, 처음 지도를 봤을 때 이제 안 보이는 마커들은 추적 기능을 사용해서 이제 클릭했을 경우에는 바로 해당 위치로 갈 수 있게끔 설정을 해놨습니다.
여기서도 이제 밑에 보시면은 자전거 도로도 이렇게 클릭하게 될 경우 간단히 볼 수가 있고, 어, 공공 데이터를 활용해 가지고 어, 전국에 있는 공공 자전거 위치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서울 같은 경우에는 따릉이는 실시간으로 정보를 제공해 주기 때문에 지금 마커별로 이제 뭐 초록색은 실시간 대여 가능 수가 이제 뭐 다섯 대 이상, 그다음 뭐 노란색은 다섯 대 이하, 빨강색은 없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이제 목록으로 한번 보시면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후순위까지 다 금상값도 제공이 되기 때문에 정렬을 사용자가 따로 할 수가 있어요. 뭐 정확도 순, 그 다음에 거리 순, 그 다음에 코스 거리, 그 다음 소요 시간대로 할 수가 있고, 아까 이제 정확도 순에서 사용자가 이렇게 나침반을 누르게 되면 바로 위에 어느 위치에 있는지를 즉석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코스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코스 상세로 나와 있는 곳입니다. 우측 하단에 보시면 별 모양이 있는데 이 별 모양은 이제 즐겨찾기라고 보시면 돼요. 나중에 마이 페이지에서 찜해 놓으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다음 밑에 보면은 이제 코스가 나와 있고, 이제 좌측 상단에 보시면 어, 카카오 에이피아이를 이용해 가지고 이 코스 근처에 어, 저런 편의시설들이 어디에 위치해 있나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누르면은 이제 카카오 사이트로 이동이 돼서 자세한 부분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측 중간에 보시면 지피엑스 파일 다운로드라고 있어요. 아, 자전거 타시는 분들은 지피엑스 파일을 상당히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에 저희가 이 코스에 대한 지피엑스 파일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좌측에 보면 저희가 코스를 직접 만들 수가 있어요, 사용자들이. 그래서 만든 사용자의 닉네임도 표시가 되고, 아까 보면 태그, 저기, 예, 저 태그를 누르면 아까 태그 코스 검색으로 가게 됩니다. 그다음 밑에는 이제 코스에 대한 상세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뭐 고도까지도 표시가 되고, 이게 품고 있는 풍경입니다. 이건 강, 그 다음에 명소, 그 다음 이제 코스 설명도 보고, 그 다음 사진, 아까 말했던 이제 대중교통, 출발점, 이렇게 도착점 근처에 어느 이제 대중교통이 있는지를 표시를 할 수가 있고, 이제 코스에 대한 후기들도 있어요. 이 후기는 어떤 거냐면, 저희 오늘의 라이딩에는 후기 게시판하고 번개 게시판, 게시판이 두 개가 있습니다. 조금 차이점이 있는데 후기 게시판을 먼저 보면은 그 코스를 선택해서 후기를 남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코스를 이렇게 한번 클릭을 해보면 어, 이 코스에 대한 후기를 이렇게 간단하게 남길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번개 게시판을 가보면 어, 번개 게시판은 어, 이제 라이더들이 함께한 라이딩을 이제 함께 라이딩을 하기 위해 그런 모임을 공간을 제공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들어가 가지고 이제 원하는 코스 나와 있고, 밑에는 이제 모임 장소입니다. 모임 장소가 나와 있고, 이제 누르면은 한번 확대됐다가 이제 모임 장소를 확인할 수가 있고, 그다음 모임 시간, 뭐 장소, 그다음 이렇게 참여하기 누르게 되면 이제 로그인이 필요하기 때문에 잠시 로그인하고 오겠습니다. 아, 참고로 저희 로그인하고 회원가입은 Spring Security를 다 적용을 했고요. 모든 유효성 검사를 마쳤습니다. 어, 이전 페이지를 기억해놔서 바로 페이지로 이동이 됩니다. 네, 그래서 참여하면은 이제 참여가 되고 바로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이제 댓글도 간단하게 남겨보면 저희가 댓글 방식은 네이버 댓글 방식하고 똑같아요. 다 비동기 방식이고요. 네, 확인됐고, 그 다음에 번개 게시판 한번 글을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원하시는 코스를 이제 선택을 하면 선택할 때마다 밑에 이제 코스가 나타납니다. 네, 그 다음 만날 일자를 선택하고, 예, 모임 인원 선택하고, 예, 원하는 이제 모임 장소를 직접 클릭해서 정할 수가 있습니다. 네, 정하고 그 다음에 아 이제 여기에 글을 써서 남기면 되는데, 저희 후기 게시판하고 번개 게시판 같은 경우에는 웹 에디터를 다 적용을 했어요. 그래서 자동으로 auto save가 됩니다. 그래서 뭐 실수로 취소하거나 끝내도 이전 글을 불러올 수 있게 그렇게 적용을 해놨습니다. 네. 어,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보실 거는 저희가 코스를 직접 만들 수 있다고 했는데 직접 코스를 만드는 걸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코스를 만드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직접 이제 출발점하고 도착점을 선택을 해서 선을 연결해서 이제 장인 정신을 발휘해서 일일이 한 땀 한 땀 만들 수도 있고, 아니면 지피엑스 파일을 이용해서 한 번에 세팅도 가능합니다. 근데 지피엑스 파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 크롬 확장 프로그램인 바이크루트를 이용하시면 되는데, 그에 대한 설명을 잠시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바이크루트로 어, 지피엑스로 이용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이제 설치를 한 다음에 저희가 카카오 맵에 가서 이제 원하는 경로를 그리시면 돼요. 뭐 경유하고 싶은 데는 뭐 경유까지 하고, 여기서 이제 자전거 선택하고, 네, 그 다음에 우측에 아까 크롬 확장 프로그램 누르게 되면 이제 지피엑스 엑스엠엘 파일을 받게 됩니다. 네, 누르기 자동 세팅이 되고 밑에 대중교통들도 자동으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고도까지 세팅이 되었고 주소, 거리, 시간은 자동으로 세팅이 됩니다. 그다음에 사용자가 원하는 난이도, 그다음 태그, 그다음 원하는 풍경 여러 가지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다음 상세 설명, 그다음 코스 사진까지도 이제 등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사진 같은 경우에는 뭐 drag and drop이나 또는 그냥 일반식으로도 작동이 되게끔 구현을 해놨고요. 이제 대중교통 같은 경우에는 근처에 가서 가장 가까운 데로 이제 대중교통으로 선택을 하고, 여기서 이제 자전거 도로 정보 보기를 누른 다음에 네, 직접 이제 선을 그어서 하시면 됩니다. 이제 자동으로 거리가 세팅되고 여기서 이제 대중교통하고 정류장을 적어주면 됩니다. 네, 그다음 자전거 도로 정보 보기 누르고 여기도 똑같이 입력을 하겠습니다. 그다음 이제 바로 등록하지 말고 미리 보기로 자기가 만든 코스를 이렇게 직접 확인할 수가 있어요. 똑같이 아까 뭐 설명, 사진, 대중교통, 후기 이제 이렇게 확인하고 이제 등록을 하게 되면 어 이제 등록하게 되면 이 코스가 바로 보이는 건 아니고 관리자가 승인을 해줘야지만 보여요. 그래서 메인 페이지 모든 코스 보기 가서 아까 만든 곳에 가보면 여기엔 지금 코스가 나타나 있지 않습니다. 여기서 이제 관리자 페이지로 가서 한번 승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관리자 페이지인데 보시면은 오늘의 라이딩 현황, 어, 현황을 간단히 확인할 수가 있어요. 에이오피를 이용해가지고 이제 로그들을 다 저장을 해놨고, 밑에 같은 경우에는 코스를 이제 검색하고 아까 태그 검색 관련들을 다 로그를 저장을 해놨기 때문에 그에 대한 현황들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밑에 보면은 예, 여기도 확인을 할 수가 있고, 게시판, 그다음 승인 대기 코스 보면 여기서 이제 승인하기 전에 이제 관리자가 코스를 확인을 합니다. 네, 근데 뭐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은 수정을 가서 뭐 수정을 뭐 태그를 하나 지워본다던가 이렇게 뭐 수정을 하고 다시 수정을 한 다음에 다시 관리자 페이지로 가서 승인 요청을 해주면 이제 승인이 완료가 되면 저희가 그 등록했던 고, 어, 사용자한테 문자를 발송이 돼요, 자동으로. 그래서 이제 아까 모든 코스 보기를 가서 보게 되면 예, 코스가 이렇게 생긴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코스를 이제 내, 어, 내가 만든 코스를 my page에서 확인할 수가 있는데, 내 코스 가면 이제 내가 만든 코스들이 나옵니다. 저희는 코스들 여기 화면 보시면 밑에 보시면 여기 이제 표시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인증서 같이. 인증서 같이 되어 있는 거, 아까는 나침반도 있었잖아요. 그 부분에 따라 조금, 음, 구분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찐목록 별, 어, 별 모양 눌렀을 때, 아, 뭐 휴지통, 아까는 휴지통, 휴지통 누르면 이제 삭제도 되고, 뭐 my page에서는 이제 후기나 어, 번개 라이딩 자신이 남긴 글을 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뭐 랭킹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똑같이 에이오피를 이용해가지고 어, 뭐 코스를 만들거나 그 다음에 글을 남길 경우에는 점수가 부과가 돼요. 그래서 그런 재미있는 랭킹 시스템도 만들었습니다. 공지사항을 통해서도 이제 전체적으로 오늘의 라이딩 현황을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저희 오늘의 라이딩 어, 시연 끝났고요. 마지막으로 팀원들 다 와서 인사 한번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인사, 인사 한번 하고 끝났어.
그냥 인사나?
어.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어요.